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하여 일 이상 사 이하인 범위 x에 대해서 함수 g합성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이인 걸 알고 있을 때 여기까지가 조건이죠. 최대값을 구하고 과정은 서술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단 n은 일보다 크다, 즉 밑이 일보다 크다라는 얘기죠. 자, 합성한 함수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 작전 짜고 출발하겠습니다. 일단은 y는 g 합성 에프엑스라는 것은 결국 g에다가 에프엑스를 대입하는 거고요. 얘는요, a의 에프엑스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a가 일보다 크죠. a가 일보다 크므로 결과적으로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최소면, 최소일 때 누구도 최소가 돼요? 바로 에이에프엑스, 즉 G 합성 에프엑스는 최소가 되고요. 그리고 에프엑스가 최대가 되면 최대 최소가 일치하는 거죠. 에프엑스가 최대가 될 때 바로 G합성 에프엑스 또한 뭐가 됩니까? 최대가 됩니다. 자, 이것을 알고 있는지 묻고 있는 거죠. 그래서 꼭 적어줘야 됩니다. 그다음에 우리는 뭐가 필요해요? 에프엑스의 최소 최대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걸 구하겠다라는 뜻으로 x가 일 이상이고 사 이하일 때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와 최소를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아이는 어떻게 고쳐지는 것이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가 될 것인데요. 자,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되겠죠. 얘는 x 일 차 계수의 절반 마이너스 이 제곱, 제곱한 거 빼주고 더하고. 자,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됩니다. 자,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죠. 살짝 표시 좀 이런 겁니다. 좌표 평면을 잡아보고 생각해줘도 괜찮아요. 그럼 이 일이 꼭지점의 좌표고요. 아래 볼록하니까 이렇게 되죠. 단 범위는 어디예요? 일 이상 사 이하가 되는 거니까 이거 이고요. 일부터 그리고 사까지니까 사는 이에서 좀 더 멀리 떨어졌죠. 일보다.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결국 이일 때 최소값을 갖고 사일 때 최대값을 가집니다. 누가요? 에프엑스가요. 그러면 그것을 적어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때 이렇게 적어도 괜찮아요. 에프엑스는 최소가 뭘 대입한 값이고 최대가 뭘 대입한 값이다. 최소는 에프이를 말하고요. 최대는 에프사가 되겠죠. 이므로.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느냐? 합성한 함수의 최소값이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 말은 자, 에프이가 얼마예요? 일이죠. 그리고 에프사는요. 사를 대입하면 되니까 여기다 대입해도 괜찮죠? 자, 사 대입하면 이의 제곱 사 더하기 일인 거니까 오가 됩니다. 그래서 최소값, 즉 지합성 에프엑스의 최소 값은 하고 한번 적어주면 더 확실하겠죠? 바로 a의 에프엑스 최소값인 일이 될 것이고요. 이 값이 얼마라고 했습니까? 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따라서 a가 이인 걸 구한 거예요. 그럼 이제 마무리 지으면 되겠죠. 결국 문제에서는 이거의 즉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합성함수 지합성 에프엑스의 무엇은 최대값은 이라고 하고요. 적어주면 끝나겠죠. 뭡니까? A의 바로 뭐예요? 오제곱인데 우리가 A를 바로 구했죠. 이의 오제곱으로 얼마입니까? 삼십이 하고 답에다가는 삼십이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